예, 안녕하세요. 지례예술촌을 운영하고 있는 김수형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립니다. 원래 뭐 열심히 올리려고 했었는데 한동안 못 올렸어요. 이유는 뭐 바쁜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제 의지가 약해서 그렇죠. 뭐 그래서 이제 한동안 못 올리다가 이제 열심히 올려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각오를 했습니다. 이제 자주 올리겠습니다. 뭐 일주일에 한 번, 뭐 일주일에 두 번 올릴 수도 있고 2주에 한 번 올릴 수도 있고 그렇게 꾸준히 올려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올리는 내용은 주로 이제 숙소 운영에 대해서 올리고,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생각이라든지 제가 하고 있는 활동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뭐 기록 차원에서 올릴 생각이고, 또 다른 분들한테 도움도 될 것 같아서 꾸준히 올려볼 생각입니다. 저희가 여기 이제 돌아서 지례예술촌 운영한 지는 한 6년 정도 됩니다. 원래는 이제 대대로 살아오던 집이죠. 뭐 여기 돌아서 산 지가 한 360년 정도 됐고, 건물은 한 400년 정도 된 건물이고요. 그리고 수몰이 돼서 1988년도에 현위치로 옮겼어요. 원래는 이 물속에 있었어요. 바로 밑에 동네가 있었고 그 동네에서 오랫동안 살았었죠. 그리고 여기 올라와서 1988년 8월 15일에 이제 오픈을 해서 아버지가 한 28년 운영을 하셨고, 그리고 제가 2017년 4월에 들어와서 이제 6년이 됐습니다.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힘들었어요. 2017년에는 저하고 저희 집사람하고 둘이서 이제 이러다 굶어 죽는 거 아니냐, 그 정도로 이제 손님이 없었습니다. 근데 2018년도에 불이 붙기 시작해서 이제 지금의 인기를 누리고 있죠. 한 5년 가까이 거의 이제 만실로 운영이 되고 있고, 만실이라 그러면 이제 잘 이해를 못 하시는데, 저희는 원래 방이 한 14개 정도 운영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들어오면서 방을 처음에는 14개 다 운영했습니다. 운영하다가 2018년도 경에 방을 줄이기 시작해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6개 운영하다가 그 다음에 7개 운영하게 되고, 그리고 지금은 7개 방이 거의 이제 평일, 주말 다 만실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갑자기 취소가 된다든지 뭐 특별한 일이 있을 때는 방 한두 개 빠지기는 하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95% 이상, 98% 뭐 그 정도의 만실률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노하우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좀 하고 싶고, 저는 여기 이제 운영하면서 많이 생각하게 된 게, 수요 중심이라는 거에 깊이 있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과거에는 뭐 인류가 생긴 다음에 산업혁명 이후에도, 그러니까 최근에 1990년대 이전에는 이제 수요가 많았잖아요. 인구도 많고 늘 모자라는 것들이 물건이었고, 그러니까 이제 공급 중심으로 세상이 돌아갔죠. 좋은 거를 만들어낸다거나 이제 좋은 거를 계속 만들어내면은 잘 팔리던 시대였는데, 1990년대 접어들면서 이제 공급이 과잉 쪽으로 다다르면서 뭐 모든 나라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제 한국의 경우에도 공급이 많아서 수요가 줄어드는 그런 세상이 된 거예요. 지금 숙박업을 하는 곳들이 치킨집보다 더 많다 그래요. 뭐 2배인지 3배인지 4배인지 뭐 이런 이야기 있습니다. 그 정도로 전국의 숙소들은 많습니다. 이미 공급은 과잉되어 있는 상태고, 그런 가운데에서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건데, 뭐 이런 말 하면 사람들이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듣죠. 이제 수요 중심이 뭐냐, 공급 중심이 뭐냐, 또 수요자 중심이 뭐냐, 공급자 중심이 뭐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그런 거를 이제 한 번씩 정리를 해서 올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좀 이제 쉽게 설명드리자면 이런 겁니다. 한정식집 있지 않습니까? 한정식집. 맛있는 한정식집을 만드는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을까? 그럼 뭐 많은 방법이 있겠죠. 근데 옛날 방법이 주로 공급 중심적 방법이죠. 좋은 식재료를 준비하고 좋은 이제 주방장이 요리를 만들고, 그 다음에 좋은 기기를 보강하고, 그리고 인테리어를 좋게 하고 그릇을 좋게 하고 뭐 이런 것들일 거예요. 그런데 수요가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실제로 좋은 한정식집이 줄어들고 있어요. 근데 맛있는 한정식집을 만드는 방법은 관공서를 밀집시키면은 맛있는 한정식집이 만들어집니다. 뻔한 이야기죠. 근데 이제 이게 수요 중심이라는 거죠. 도시재생적인 입장에서 다가갔을 때 관공서를 외곽으로 빼면서 도시가 공동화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이걸 역으로 생각하자면은 수요가 많아지면은, 그러니까 안정적인 수요가 있으면은 곧 단골들이 맛집을 만들어내는 그런 구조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공급자 혼자서 막 열심히 해서 맛집을 만들고 사람들이 찾아온다, 이건 좀 옛날에는 쉬웠는데 지금은 어려운 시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어떻게 해서 인기 숙소가 됐는지 이런 게 저는 수요 중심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물론 이제 공급은 중요합니다. 공급을 계속 개선하죠, 저희도. 그런데 그 공급 개선이 수요하고 맞아야 돼요. 그러니까 수요를 중심에 놓고 손님들이 원하는 건데 수요자 중심으로 가면 또 이게 운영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오는 사람은 100명이면 100가지 요구를 하고 10,000명이면 10,000가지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왜 그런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단품 파는 맛집은 있지만은 모든 거를, 그러니까 많은 메뉴를 가지고 맛집이 되기는 어렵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우리는 우리 색에 맞는 그런 이제 수요층을 찾아서 거기에 맞춰 가지고 공급을 하고 계속해서 이제 공급을 개선해서 고객들의 만족도를 더 높이고 그렇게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이야기를 하고 다음에 또 수요 중심이 뭔지, 공급 중심이 뭔지, 수요자 중심이 뭔지, 공급자 중심이 뭔지도 이야기를 하고 또 지례예술촌의 특징이라든지 지금 운영하시는 분들이 어려워하는 부분들 이런 것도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그리고 뭐 궁금하신 점이나 이런 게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뭐 알고 있는 내용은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길게 하면 재미가 없고, 그죠? 그래서 매번 한 뭐 그렇게 길지 않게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보실 수 있게 하고, 뭐 말 돌려서 어렵게 어렵게 영상 시간을 늘릴 것이 아니라 짧게 뭐 알기 쉽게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